안녕하십니까. 경제를 읽어야 돈을 번다 정도사입니다. 자, 봅시다. 6월 11일 8시 58분 지나가는 시각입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삼지전자하고 5G 관련 종목으로 저희가 수익을 많이 냈고요. 그죠? 금일은 희토류 관련 종목들을 유심히 보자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초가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비철금속주 여기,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 유니온 머티리얼, 쌍방울, 대창, 티플렉스, 서원, 이구산업, 수산중공업인데 여기서 희토류 관련 종목이 유니온 머티리얼, 쌍방울, 티플렉스, 수산중공업이거든요. 이 희토류 관련 종목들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제 흐름이 꽉 잡혔고 매수 맥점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어제 분석해 본 결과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이번 주는 한번 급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죠? 그리고 저 5G 관련 종목 들고 있는 종목이 이제 아이크래프트를 들고 있는데 금일 수익권 당연히 지금 현재 6.21% 수익권인데 수급 들어오면은 저희는 이제 매도 자리에서 또 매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 이제 30초 남았는데요. 장 시작하고 나서 녹화 방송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십시다. 자, 아이크래프트가 현재 이제 고가 여기 고점 자리 3660원 이 자리 부분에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뭡니까? 매도를 쳐줘야 되겠죠. 자, 시작합니다. 자, 올라가지고 있죠. 조금씩 매도 칩니다. 자, 조금씩 매도 쳐줍니다. 왜냐면 여기가 고점 매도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몇 프로냐? 자, 현재 13.38%. 자, 아이크래프트 현재 12% 넘고 한 13% 가까이 됩니다. 자, 3645 요 자리에서 매도를 쳐야 되는 거죠. 그죠? 매도를 천천히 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매도를 칩니다. 왜냐하면 매도 칠 자리에서 매도 치는 겁니다. 그죠? 자, 나머지는 좀 이제 매도 치놓고 나머지는 들고 가도록 하겠고, 일단은 여기서 매도 쳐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역시 보십시오. 매도 쳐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도 쳐야 된다는 거죠. 시초가부터 좋습니다. Good! 현재 봅시다. 10%가 넘어가는 수익이네요. 그것도 이제 저번 주 목요일 금요일에 잡았습니다. 5G 관련주. 그죠? 삼지전자 대박 수익 났죠. 그죠? 현재 12% 다시 넘어갑니다. 자, 올라오면 빼줘야죠. 자, 3680원, 3650원 자리가 이제 매도 자리이기 때문에 자, 천천히 여기서 빼주고 나머지 물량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갭상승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천천히 매도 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이크래프트. 자, 여기서 매도 쳐놓고 나머지 다른 종목도 봐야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따라오십시오. 연락 주시고. 자, 아이크래프트 남아있는 물량 지금 15%대 수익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15%대 수익률 올라갔습니다. 자, 우리는 올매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이크래프트 12.62%로 good 마무리됐습니다. 이틀 만에. 그죠? 다음 저번 주 목금, 그러니까 월 한 3일 정도 걸렸네요. Good입니다. Good. 자, 이번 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희토류 관련주들 어제부터 해가지고 매수 맥점이 다 잡혔는데 금일 시초가 조금 불안하면서 조금 내려오고 있죠. 오늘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티플렉스 들고 가고 있고 이제 쌍방울을 매수 한번 해볼까 합니다. 1045원 이하에서 쌍방울을 매수해 볼게요. 1045원 이하에서 쌍방울을 매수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050도 괜찮은데 손절가는 1000원에서 1020원 사이, 여기를 일봉 종가가 무너지면은 매도 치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래 안 한다면 올라간다는 신호가 되겠죠. 쌍방울 매수 진행해 봅니다. 자, 유니온 머티리얼 현재 이제 밑꼬리 달고 올라와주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이게 이 자리를 넘어서지, 이 자리를 무너지지 않는다면 올라간다는 신호가 되기 때문에 금일 희토류 관련주들 유심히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도 매수를 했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지켜보도록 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자, 아남전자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남전자 저번 주에 들어갔습니다. 3130원 이하에서 저번 주에 들어가가지고, 그죠? 이 아남전자를 왜 잡았느냐? 5G 관련해서 넘어가면 자율주행이죠. 자율주행에서 넘어가면 이제 핸들바에 손을 떼게 되는, 그렇게 되면 이제 자동차 안에 내부에 영상장치라든지 미디어 장치, 그 관련 종목으로 아남전자, 하만, 삼성전자의 자회사 하만과 연관된 종목이 아남전자입니다. 그죠? 그 아남전자를 매수를 해놓은 거죠. 그 경제 흐름에 따라 시나리오 따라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아남전자 좋은 흐름 나올 거라고 미리 예상을 했고, 아남전자는 현재 수익권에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남전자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죠. 올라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수익권 도달 축하드려요. 자, 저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에 제가 공부를 해서 이게 들고 온 족보 아닙니까? 그죠? 여기서 5G 관련주는 저번 주도 나왔단 말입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크래프트 금일 급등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삼지전자 어제 급등 나왔죠. 예? 그리고 또 뭡니까? 빛샘전자도 수익을 확실히 냈죠. 자, 그리고 텔레필드 어제 급등 나왔죠. 족보대로 가면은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그 경제 흐름의 족보를 맞춰서 제가 족보를 뽑으면은 그 경제 흐름이 꽉 잡힌 종목들 중에서 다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온다. 그리고 힘이 약하냐 강하냐. 강하다. 왜냐하면 그 시장 안에서, 이 주식시장 안에서 강한 종목들만 뽑기 때문이죠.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이 족보를 아셔야지만이 투자하실 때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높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어제 잡아놓은, 그죠? 이번 주에 항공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해서 금호산업이라 <coughs> 한익스프레스를 들어갔는데, 한익스프레스 현재 이제 수익권으로 진입하고 있고요. 자, 한익스프레스랑 금호산업하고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오, 올라갑니다. 자, 한익스프레스 올라갑니다. 자, 1.40% 이제 수익권에 접어두고 있고 좀 더 올라가겠죠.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한익스프레스는 한번 힘있게 갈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금호산업도 마찬가지죠. 그죠? 아시아나 항공 매각 관련주들 한번 이번 주에 눈여겨보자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죠? 지켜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핀 관련 종목으로 저희가 들어갔던 덕산 하이메탈은 어제 우리가 수익을 냈죠. 그죠? 수익 냈고 5% 가까이 수익을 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우주 일렉트로 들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주 일렉트로 현재 2.63% 수익 중인데 이 종목이 참 버겁게 움직이지만서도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10,000원 이상까지 충분히 가리라 보거든요. 그래핀 관련 종목 중에서도 이 종목은 흐름이 나왔는 반면에, 그죠? 이렇게 힘있게 물량을 메어놓고 먹어놓고, 그죠? 이제 고개를 들면서 올려주려고 하는 심산입니다. 그죠? 지켜보도록 하도록 합니다. 자, 그래핀 관련 종목 중에서 덕산 하이메탈 저희가 수익 내고 나왔고, 그죠? 대유AP 기다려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 일렉트로 남아있는데, 우주 일렉트로 이 종목 한 10,000원 이상까지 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호가창이 얇지만서도 한번 들어올려주면은 힘있게 들어올려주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힘을 모은 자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 지켜보도록 합니다. 10,000원 이상까지 가는지요. 10,000원 이상 올라가면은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여기 이제 10,800원이나 이 정도의 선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일렉트로. 자, 우리가 임종석 관련주로 들어간 화인베스틸이 이제 움직임이 나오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족보에 보시면은 임종석 관련주라 뭐라 했습니까? 화천기계, 화인베스틸이 동일철강이죠. 그죠? 동일철강도 매수 맥점이 잡히려고 하는 찰나고, 화인베스틸은 매수 맥점 잡히고 이제 올라가려는 찰나입니다. 그렇다면 경제흐름이 잡혔다는 거죠. 임종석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유심히 봐야 된다. 지켜봅시다. 지금 사놓고 화인베스틸이 3607원 평단가 1.33% 현재 수익권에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급등하면 나오겠죠. 그죠? 지켜봅시다. 자, 어제 화장품 관련주를 제가 잡아놨습니다. 토니모리를 잡았는데 이 매수 맥점 자리에서 잡은 거거든요. 이 바닥권 매수 맥점 자리. 근데 이제 토니모리가 제일 강세입니다. 그죠? 화장품 관련 중에서 현재 5.59% 수익 중입니다. 어제 잡았습니다. 토니모리 좋네요. Good입니다. Good. 이런 종목은 좀 더 들어가 봐도 되겠죠. 그죠? 제가 시간을 드린다 생각하고 바닥 자리에서의 매수 맥점이니까 이런 종목은 좀 길게 봐도 된다는 거죠. 그죠? 뭐 수익 내고 싶으면 수익 내고, 그죠? 축하드립니다. 자, 5G 관련 종목에서 텔레필드 급등 나왔죠. 저희 족보에 보면 텔레필드 급등 나왔죠. 삼지전자 급등 나왔죠. 아이크래프트 급등 나왔죠. 빛샘전자 수익 내게 해줬죠. 그죠? 와, 대박입니다. 이거 아이크래프트 좀 일찍 오늘 팔아, 여기 고점 추세선 일찍 팔았는데, 야, 이게 이만큼 올라가네요. 저 정도사가 뽑은 족보에서 급등주가 나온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 족보의 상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잡게 되면은 급등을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겁니다. 그죠?
여지껏 지켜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래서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따라오셔야 수익 납니다. 자, 화인베스틸이 수급이 들어옵니다. 자, 저번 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정치인맥주 관련주를 잡자 했는데 평단가 3,607원, 현재 4% 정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 흐름이 나와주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동일철강 이런 종목도 그렇죠. 동일철강 움직임도 나오고 있죠. 예, 매수 맥점이 잡히게 되면은 임종석 관련주는 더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임종석 관련주 화인베스틸 good job! 자, 그리고 임종석 그 다음에 조국 관련주 들어갔던 화천기계도 어제 들어갔죠. 진입 들어가지고 2424원 현재 4.51% 수익 중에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그냥 족보대로만 가는 겁니다. 족보대로만. 이렇게 족보대로만 가면은 수익이 난다 이거죠. 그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따라오시고 연락 주세요. 네. 자, 금일 그 희토류 관련주들 어제 공부를 해서 희토류 관련 종목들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희토류 관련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뭐 서원, 그죠? 서원이도 자리 지키고 있고, 이구산업, 이 비철금속입니다. 구리 관련주 이제 이구산업은 좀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중에 있고, 그 다음에 티플렉스, 그죠? 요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올라간다는 뜻을 말씀드렸죠. 2930원 자리죠. 그죠? 그 다음에 티플렉스, 그 다음에 유니온 머티리얼, 그죠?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여기 21선 자리 지키고 오늘 금일 보면 거래량이 전에 거래량보다도 20%도 22% 정도밖에 안 터진 겁니다. 그만큼 회익성 음봉이라는 거죠. 지금 오늘 같은 날에 잡아놔야 내일이나 모레나 이번 주에 큰 흐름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입니다. 희토류 관련주로 경제 흐름이 잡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 종목은 들고 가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무너진다 하면은 뭐 이제 뭐 2840원선 일봉 종가로 유니온 머티리얼이 종가로 떨어지면 음봉으로 떨어지면 그때는 손절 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 손절치 구간도 아니고 오히려 매수를 해놔야 되는 구간이다. 그죠? 티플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다 이번 주 희토류 종목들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쌍방울도 빠졌습니다. 쌍방울도 희토류 관련주인데요. 쌍방울 같은 경우도 지금 뭐 1000에서 1020원짜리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이놈도 올라간다는 종목입니다. 희토류 관련이죠. 그죠? 지켜보도록 합니다. 아, 어제 잡아놓은 화천기계가 올라갑니다. 임종석, 그 다음에 조국 관련주로 잡아놓은 거죠. 그죠? 화천기계. 자, 이거 고점 추세선까지는 한번 돌파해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오늘 이 정도 움직여도 어떻게 한다? 홀딩해서 가는 거죠. 왜냐면 매도 자리가 아니니까. 그죠? 매도 자리 올 때까지는 기다려 본다는 겁니다. 현재 화천기계가 5.53% 수익 중에 있습니다. 어제 잡았습니다. 그죠? 매수 맥점 자리에 딱 어제 잡고 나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Good! 정도사 따라오십시오. 자, 우주 일렉트로, 덕산 하이메탈로 저희가 수익을 냈죠. 그래핀 관련주로. 그 다음에 우주 일렉트로 지금 이제 현재 4.66% 이상 수익률에 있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그죠? 이거 우주 일렉트로는 말씀드렸죠. 여기서 힘을 모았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덕산 하이메탈 우리가 수익 잘 냈고, 그죠? 대유AP도 멋지게 올라갔고 좋습니다. 이렇게 경제 흐름을 잡고 어떤 종목군들이 움직일지 미리 예상을 하고 그리고 선침해 놓고 기다리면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정도사 따라오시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